많은 기독교인들이 일요일에 교회에 갔다가 월요일 아침에 출근을 하면 마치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직장에서 사용되는 언어와 추구되는 가치는 종종 신앙과 전혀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급격한 문화적 변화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신앙과 커리어를 별개의 두 세계로 취급하여 세분화를 하는 게 맞을까요? 월드비전의 회장이었던 리차드 스턴스는 크리스천들이 추구하는 종교적 가치를 그들의 일과 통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크리스천은 결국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직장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정체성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은 직장과 같은 나머지 생활에서 신앙이 분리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이것은 교회에서처럼 사무실에서도 기독교적 가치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나 리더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책임이 있습니다. 이끄는 사람들의 수가 많든 적든 상관없습니다. 인류학자 마가렛 미드는 비록 작은 규모라 할지라도 사람들은 집단을 이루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이것은 다리나 고층 빌딩 건설, 백신이나 스마트폰의 발명을 생각해도 분명합니다. 모두 집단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집단은 거기에 소속된 사람들이 서로 다른 기술과 능력을 제공함에 따라 훨씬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엄청난 잠재력을 감안할 때 리더의 성격과 행동은 특히 중요합니다. 리더십 스타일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위해 각종 기관의 리더들이 코로나십구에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일부 지도자들은 지역사회를 통합하는 반면 어떤 지도자들은 분열을 조장합니다. 하나님께도 리더십은 중요합니다. 그분은 씨이오가 누구인지 보다 어떻게 이끄는지 그 방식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면 크리스천들은 어떤 리더십을 발휘해야 할까요? 직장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분명한 것은 성경에 답이 있다는 점입니다. 월드비전의 회장이었던 리차드 스턴스는 젊은 시절 자신의 삶이 어떤 길을 가게 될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코넬 대학에서 신경생물학을 공부하던 중 르네라는 여성을 만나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독실한 기독교인이었고 스턴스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녀는 자신의 신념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과 미래를 꿈꿀 수 없었습니다. 그녀와의 이별로 인해 깊은 성찰과 연구의 시간을 보낸 스턴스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순종이었습니다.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 순간은 크리스천으로서 스턴스가 순종한 첫 번째 경험이었습니다. 그는 르네와 결혼한 후 성공적인 사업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는 서른삼 세의 게임 회사인 파커 브라더스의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비록 이후에 몇 가지 어려운 시기도 있었지만 그는 결국 필라델피아로 이사하여 중국 제조업체 레녹스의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스턴스는 필라델피아에서의 삶에 만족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스턴스가 기독교 단체인 월드비전의 씨이오 직위를 제안받은 것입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아이들을 돕는 역할에 대한 경험이 없었고, 그 일을 하려면 가족들이 시애틀로 이사해야 했습니다. 걱정스럽긴 했지만 스턴스는 마침내 그 자리를 수락하고 월드비전에서 성공적으로 이십 년간 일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세상을 진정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자신의 꿈과 야망을 희생할 것을 요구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순종과 희생은 리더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충실하고 겸손한 리더는 자신이 더 높은 목적으로 부름받았음을 알기 때문에 일상에서 겪는 어려움을 더 쉽게 극복하고 상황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희생을 경험하는 것은 개인의 야망을 제쳐두고 역경의 시기에 침착하게 집중력을 발휘하는 지도자가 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순종과 희생은 단지 시작점일 뿐입니다. 좋은 크리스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중요한 가치를 배양해야 하며, 이는 일회성 노력이 아니라 매일의 헌신으로 이루어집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미국의 일부 젊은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문구가 새겨진 팔찌를 착용했습니다. 일상 속에서 더 예수님을 닮아가라는 단순한 일깨움이었지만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정말 간단한 일일까요? 이것은 물론 아름다운 생각이지만 여기에는 더 구체적인 지침이 필요합니다. 크리스천들은 스스로에게 다음 질문도 물어야 합니다. 사랑한다면 어떻게 할까? 이 원칙은 크리스천들의 일상의 지침이 되어 직장에서 옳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성경은 사랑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이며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했던 것은 사랑입니다. 예수님에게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인지 묻자 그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둘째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본질입니다. 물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항상 쉽지는 않지만 크리스천은 이 원칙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어떤 동료와 잘 지내기 힘들다면 그 동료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으로 여기고 친절과 사랑을 담아 대해야 합니다.
실질적으로 크리스천들이 직장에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료의 결점보다는 긍정적인 속성에 초점을 맞추는 것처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크리스천이라면 다른 사람들의 열망에 관심을 기울여 그들이 잠재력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건물 관리인도 씨이오만큼 친절과 존경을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리더가 사랑을 실천하면 모두에게 이익이 됩니다. 크리스천 리더는 자신의 기독교 가치와 직장 생활을 통합하여 성취감을 찾습니다. 조직의 사람들이 가치를 인정받고 존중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업무 관계도 개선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단 한마디의 친절한 말이나 몸짓에서 시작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사도 베드로는 충동적이고 일관성이 없고 화를 잘 냈던 깊은 결점을 가진 사람으로 나옵니다. 만약 당신이 그의 상사라면 그에게 어떤 성과 평가를 하겠습니까? 그를 비판하면서 개선해야 할 부분을 강조했을까요? 예수님은 다른 접근을 하셨습니다. 그는 다른 제자들 앞에서 베드로를 칭찬하고 베드로가 장래 교회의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채찍보다는 당근, 비판보다는 칭찬을 하는 리더십 스타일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훌륭한 지도자로서 격려의 힘을 이해했습니다. 격려의 좋은 점은 무료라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상황에서도 유용합니다. 함께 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격려를 할 수 있습니다. 상사든 부하 직원이든 다른 부서의 동료이든 그들이 무언가를 잘했을 때 반드시 그들에게 말하세요. 이러한 태도로 리더십을 발휘할 때 성과, 충성도 및 동기부여의 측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유머는 리더가 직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방식의 유머는 리더가 더 인간적이고 친근하게 보이도록 돕습니다. 월드비전의 회장이었던 리차드 스턴스는 직원들이 자신을 너무 어렵게 느끼지 않도록 조심했습니다. 그는 크리스마스에 반짝이는 빨간 구두와 별 모양의 안경을 쓴 산타 의상을 입고 바쁜 크리스마스 모금 시즌에 스트레스를 받는 직원들의 얼굴에 미소를 선사했습니다. 유머가 저속하거나 악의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부드러운 유머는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사람들을 편안하게 하는 훌륭한 방법이 됩니다. 월드비전에서 일하던 시절 스턴스와 그의 팀은 매일 힘든 상황에 직면했지만 종종 약간의 농담과 웃음의 순간이 일종의 치료제로 작용했습니다. 보통 기독교 하면 가장 떠오르는 특성으로 유머를 연상하지는 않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을 농담하는 사람으로 언급하지 않은 것이 사실이지만 예수님이 노래를 부르고 이야기를 하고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던 일화를 봤을 때 그는 따뜻하고 환대하고 쾌활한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함으로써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당신이 만약 리더의 위치에 있다면 예수님을 따라 직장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청렴함은 크리스천 리더십의 북극성입니다. 이는 리더가 조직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는 도덕적 나침반이죠. 당신이 아무리 많은 긍정적인 자질을 가지고 있더라도 청렴하게 행동하지 않는다면 길을 잃기 마련입니다. 월드비전의 회장이었던 리차드 스턴스는 청렴을 시험하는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월드비전은 이백만 명의 잠재적 기부자들에게 우편으로 연락을 했고, 호박씨 한 팩을 함께 보냈습니다. 기부자들은 기부금과 함께 그 씨앗을 다시 월드비전에 보내도록 요청받았습니다. 그런 다음 월드비전은 아프리카의 농부들에게 그 종자를 보내 농업훈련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턴스는 수천 개의 호박씨 봉지가 창고에 쌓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일부 직원들이 아프리카에 씨앗을 보내는 것이 비효율적이라고 판단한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씨앗을 보내지 않음으로써 월드비전은 기부자들과의 약속을 어기고 있었습니다. 청렴함이 손상된 것입니다. 스턴스는 청렴함이 자선단체가 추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리더로서 조사에 착수했고 전 직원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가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목표의식을 깜빡하는 것은 괜찮지만 비윤리적인 행동은 절대 용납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크리스천은 다른 사람들이 따라야 할 긍정적인 본을 보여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과 같이 저희 빛을 다른 사람들 앞에 비치게 하여 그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크리스천 리더는 이것을 염두에 두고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모범을 보이고 있는지 스스로 질문해야 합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청렴하지 않은 리더십의 결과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폭스뉴스의 형편없는 리더십은 성폭력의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신생기업인 테라노스의 설립자는 기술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은폐하고 속이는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제약회사의 비윤리적인 행위들도 있습니다. 오피오이드 사용을 장려하여 미국에서 이 물질에 중독되는 사례가 속출한 것입니다. 돈을 우선시하는 행위의 결과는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돈을 주인이 아니라 종으로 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크리스천 리더는 돈에 부여하는 가치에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청렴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예수는 비전을 가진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추종자들에게 더 나은 세상, 즉 기대하고 노력해야 할 명확한 비전을 제시하며 영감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조직을 변화시키고 구속함으로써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지도자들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천 리더는 강력한 비전을 제시하여 명확성을 제공하고 단합과 동기를 촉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리더가 미래를 보고 비전을 가지고 조직을 이끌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월드비전의 회장이었던 리차드 스턴스는 그것을 승객들이 운전자의 운전 실력에 대해 불평할 때에도 눈보라를 뚫고 어둡고 구불구불한 길에서 버스를 운전하는 것에 비유합니다. 비전 설정의 첫 번째 단계는 현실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리더로서 현재 상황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바꿔야 할 부분을 평가하고 원하는 미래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잡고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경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전을 내재화하고 모범을 보여 비전을 구현해야 합니다. 스턴스가 레녹스의 씨이오였을 때 그의 비전은 고급 도자기 판매 실적을 개선하는 것이었습니다. 스턴스는 개인적인 시간과 에너지를 프로젝트에 투자하여 경쟁업체의 쇼룸을 방문하고 제품 디자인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그의 약속은 결실을 맺었고 시장 점유율은 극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비전은 당신과 당신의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정말 힘든 순간에는 용기나 인내와 같은 다른 자질도 필요합니다. 스턴스는 월드비전에서 일하면서 에이즈의 위험에 노출된 아프리카의 어린이들을 위한 캠페인을 감독할 때 리더로서 용기를 보여야 했습니다. 조직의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기부자들의 외면과 그들 앞에 놓인 문제의 압도적인 규모에 두려워했습니다. 월드비전은 성적인 죄를 지은 사람들을 돕는다는 이유로 다른 기독교 단체들의 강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나 스턴스는 자신의 비전과 가치에 전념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월드비전은 아프리카 전역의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도우며 조직의 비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크리스천들이 예수의 본을 따를 수 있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이는 행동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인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겸손과 정직으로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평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월드비전의 회장이었던 리차드 스턴스는 리더들에게 삼백육십 도 성과 체크를 권장합니다. 매년 그는 월드비전 직속 부하들에게 자신의 리더십에 대한 심층 평가를 요청했습니다. 물론 그것이 항상 편안한 경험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직원들에게 어떻게 인식되었는지에 대한 솔직한 통찰력은 그가 스스로 약점을 인식하고 리더로서 더 나아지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기 전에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즉, 자신의 부족함을 먼저 자각해야 합니다. 특히 당신이 가진 편견과 관련하여 이 조언을 염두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 특히 백인 남성은 자신의 인식과 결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재의식 속에 말이죠. 예를 들어, 스턴스는 우간다의 시골 마을에서 한 여성과 함께 일하면서 자신의 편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스턴스는 그녀의 격식 없는 복장과 캐주얼한 태도로 그녀를 판단했고, 그녀가 맡고 있는 소액금융 프로그램을 운영할 자격이 있는지 의심했습니다. 사실, 그녀의 자격은 충분하다 못해 과했습니다. 그는 이후에 이 우간다 여성이 런던 정치경제대학교에서 석사 학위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스턴스에게 경종을 울렸고, 그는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의 중요성과 편견이 어떻게 리더십을 왜곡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알고 좀 더 겸손해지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서 자신이 남의 말을 듣는 태도를 돌아봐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는 것은 기독교 리더십의 근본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으며 그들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통찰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집단적 지혜가 개인의 지혜를 능가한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보는 건물이나 많은 과학 발명품은 집단적 인간 성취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제임스 서로이키는 그의 저서 대중의 지혜에서 군중이 한 명이 전문가를 능가하는 여러 사례들을 보여줍니다. 귀를 기울이면 모두가 이깁니다. 리더는 팀 구성원에게서 배울 수 있고, 팀원들은 리더를 통해서 긍정과 존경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결과는 헌신적이고 따뜻한 조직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크리스천 리더들이 추구해야 할 목표입니다. 때로는 작은 믿음의 행동이면 충분합니다. 씨앗을 심고 자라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죠. 잭슨의 이야기는 믿음의 힘, 그리고 작은 행동이 어떻게 놀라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예입니다. 잭슨은 천구백칠십 년대 케냐의 가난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내내 미국에 있는 가족들의 기부를 받아 운영되는 월드비전의 빈곤 아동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굶주리지 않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는 성경 프로그램에 참석해야 했고 고등학교도 졸업했는데 이는 당시로서는 보기 드문 성취였습니다. 이는 미국의 한 크리스천 가족이 작은 기부를 통해 씨앗을 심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 후에 수확이 찾아왔습니다. 이천십육 년 잭슨 올레사핏은 케냐 성공회 대주교이자 수백만 명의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잭슨의 이야기는 성공의 이야기로 여겨져야 할까요? 아니면 믿음의 이야기로 여겨져야 할까요? 세상 사람들은 성공에 집착합니다. 커리어 세계에서 성공이란 일반적으로 더 많은 수익, 수입 또는 좋은 직함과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테레사 수녀는 하나님은 나를 성공하도록 부르신 것이 아니라 신실하도록 부르셨습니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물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성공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결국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케냐의 가난한 소년이 대주교가 되도록 도운 가족처럼 놀라운 일을 이루기 위해 당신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사랑과 성실과 같은 기독교 가치에 충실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크리스천 리더로서 당신은 개인적인 야망보다 이러한 가치를 우선시해야 하며, 믿음이 사회에서 당신의 역할과 삶의 목적의 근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당신이 월요일 아침에 출근할 때 수익을 늘리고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진짜 직업은 하나님의 대사 역할을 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리더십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유입니다.